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청화신당입니다. 우리 신PD가 갑자기 내가 108염주를 목에 거니까 <laughs> 왜 갑자기 그걸 거세요? 그러는데, 자, 108염주를 목에 건 이유는 여러분, 청하가 참 이때까지 유튜브를 찍으면서 단 한 번도 108염주를 목에 걸어본 적도 없고, 그리고 청하 특성상 많은 무가 선생님들이 점사를 볼 때나 이럴 때 염주를 하나 끼신 분들도 있고 두세 개를 막 겹쳐 끼시고 단주를 끼고 이렇게 막 이런 분들도 있는데, 청하는 좀 그렇게 하지는 않아요.
음, 예. 맞아요, 맞아요. 음,
그러나 청하가 부처님을 안 모신 것도 아니고 불도의 줄이 약한 것도 아니고 대사 할아버지들을 모시고 있고, 또 청하 개인적으로 우리 그 어르신네들이 스님이었던 어르신들도 있고, 그래서 아주 불법이 좀 강한 신당이 분명하죠.
음, 음,
그럼에도 불구하고 염주를 잘 끼고는 안 하는데, 또 이렇게 염주를 끼고 싶어서 또 한번 껴봤어요. 왜냐하면 부처님 오신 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공지를 해드리려고. 계묘년 해운년은 여러분 이미 지나는 갔어요. 윤 2월달이 이미 지나는 갔어요. 그러나 우리가 1년이라 12달, 관년이라 13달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, 관년인 해운년이 계묘년이에요.
네네네.
윤달이 들었다는 거죠.
음,
공달이 들었다는 겁니다. 그게 또 2월 영동과 맞물려서 2월 윤달이 들었던 한 해였죠. 금년 해운년이. 그래서 복이 들어오면 쌍아리가 져서 들어올 것이고, 흉이 져도 쌍아리가 져서 들어올 것이다. 그래서 뭐 아니면 도로 가는 그 사람들이 제법 많을 것이다. 그런 공수를 참 유튜브에서 많이 청하가 보내드렸는데요. 여러분들이 느끼는 건 5월 말쯤이니까 벌써 계묘년도 반 가까이가 지나갔다 이렇게 느끼시겠지만, 무가 선생님들은 거의 양력 개념은 없는 사람들이야.
음력으로 보시죠?
음력으로 사는 사람들이라, 음력으로는 석가탄신일이 4월 초 여드레, 4월, 우리가 흔히 4월 초파일 이렇게 말을 하죠.
네, 네, 네네.
그러면 이제 1, 4분기 지났다는 거예요.
그쵸.
이제 1, 4분기 지났다는 겁니다. 그러면 남은 4분의 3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고, 이 초입에서 빼지도 박지도 못하는 연등맞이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고, 관등맞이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고, 인등맞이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. 청하가 항상 우리 그 유튜브에서 자주 한 얘기인데요. 정규 구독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야. 어둠나라 컴컴나라, 한나라 문고나라, 우리 사바세계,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별을 우리 무가에서 그렇게 표현을 한다는 겁니다.
음,
왜 어둠나라인지 컴컴나라인지 여러분들한테 수도 없이 설명을 했어요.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단 한 치 앞도 모른다는 겁니다.
깜깜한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인생이나 똑같다라는 거지. 그러나 현자들은 불이 없어도 볼 수 있어요. 또 현명한 사람들은 내 앞에 아무것도 없고 깜깜해도 유추할 수 있어요. 통찰력이 있는 사람들은 유추할 수 있어요. 자, 이 정도 경험이면 지금 이런 느낌이면 이 앞에 뭐가 있겠구나라는 거를 통찰을 할 수 있고 예측을 할 수 있어요. 그런 부분에서 조금 위험수위를 피해가는데, 우리 무가에서는 빼지도 박지도 못하게 이런 불 밝히는 행위를, 이거를 밝혀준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.
네네.
내 미래를 밝혀준다. 내 앞길을 밝혀준다. 내가 앞길에 독사가 기다리고 있는지, 내 앞에 돌뿌리가 기다리고 있는지, 진흙탕이 기다리고 있는지, 늪이 기다리고 있는지, 악어가 기다리고 있는지, 호랑이가 기다리고 있는지 아무도 모르고, 내 앞에 현찰 지폐가 떨어져 있는지, 금덩어리가 떨어져 있는지, 꿀단지가 떨어져 있는지 모른다는 겁니다.
음. 불을 밝혀야죠.
알아야 된다.
네.
밝혀서 내 앞에 뭐가 있는지 봐야 피하든 취하든 할 수 있다라는 건데, 그런 의미에서 연등, 관등, 인등, 불 밝히는 공이라는 거고, 또 이 사바세계를 밝히는 대단한 성현이 오신 날이에요. 싯다르타 부처님이 오신 날이죠.
네네.
현생 부처님이다. 과거 천불, 현재 천불, 미래 천불, 우리가 삼천제불이라 그래요. 부처님이 한 분인 게 아니에요. 부처님이 과거 현신하신 부처님이 천분이고, 현재가 천분이고, 미래 오실 부처님이 천분이다. 우리가 이래서 삼천제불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. 이 시기에 우리 지구별 사바세계를 이 시기에 딱 관장하시는 부처님이 누구시냐? 석가모니 부처님이라는 거예요. 그 석가모니 부처님이 오신 날, 이 사바세계에 오신 날이 4월 초8일이라는 거예요. 그 어른의 그 현자와 같은 눈, 성현의 눈, 완벽하게 득도하신 분의 눈으로 밝혀주십시오. 우리가 그 부처님 하면 연꽃, 연등 이런 거 누구나 다 연상할 거예요. 그게 은유적인 어떤 표현인데요. 가장 진창에서 가장 고결한 꽃이 피는 게 연꽃입니다.
네네네.
우리 인간 세계가 가장 지저분한 진탕이라는 거예요. 거기서 내 앞길을 밝히는 고고한 어떤 그 공력을 주십시오 하는 의미로 연등을 올리는 거고, 연꽃이 그 불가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죠. 그런 곳으로. 그래서 연등맞이가 얼마나 중요하고 관등맞이가 얼마나 중요하고 인등맞이가 얼마나 중요하고 촛불 발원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해드린 거고요. 그런 차원에서 계묘년 해오년 남은 이 그 4분의 3의 기운을 부처님의 가피력으로, 관세음보살님의 가피력으로 연등의 불을 밝혀서 당신들의 앞길을 밝혀가라고 꼭 권해드리고요. 내 앞에 독사가 기다리고 있는지, 내 앞에 금덩어리가 기다리고 있는지 밝혀야 보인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부처님 오신 날 연등맞이 하셔서 여러분들 가정을 좀 밝혀 가시라고 청하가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